유브로아저씨 대삼지연생 토끼띠 아슬아슬하지만 아직 아냐 염포티. 아저씨도 시작해. 3D를 공부해. 늦기 전에 도전해. 구독하고 함께해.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렇게 다과에 쓰는 티 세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티 세트 만들고 이렇게 안에 음료도 채워서 티 세트 느낌 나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반을 하나 만들어 줍니다. 이렇게 한 15 정도로 만들 건데요. 바닥부터 만들어주면 되는데 이렇게 바닥 만들어 주시고 동그랗게 주전자 모양 잡아줍니다. 이런 식으로 바디 만들어주면 될 것 같고, 그럼 이제 주전자 주둥이랑 손잡이 만들 건데요. 주둥이는 이렇게 튜브로, 이 주둥이가 밑에 쪽부터 해야지 이렇게 따랐을 때 물이 잘 나오니까 이런 식으로 잡아주고, 반지름 잡아서 요 밑에 쪽은 두껍게, 그리고 위에는 얇게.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끝에가 조금 더 크게 이렇게 귀여운 느낌으로 해주시고, 양쪽 다 구멍 뚫어서 이렇게 안에까지 통과되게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검증 눌러주시고 이렇게 잘라줍시다. 그리고 손잡이도 튜브로 만들어 줄 건데요. 튜브 해주시고 스냅 꺼주시고, 이런 식으로 자연스러운 모양 만들어 주시고, 그리고 손잡이는 위에는 둥글고 옆에는 조금 이렇게 각이 있는 모양으로 만들고 싶은데요. 프로파일에서 만들어주면 됩니다. 네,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봤을 때 이 옆에가 이렇게 볼록볼록 튀어나온 이런 손잡이가 완성이 됩니다. 손잡이 이렇게 안쪽으로 넣어주시면 이렇게 완성이 됐고요. 이젠 여기서 조금 부드럽게 잘 만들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뚜껑 만들어 줄 건데요. 뚜껑도 선반으로 뚜껑 이 정도로 만들어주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뚜껑 위에 손잡이도 한 개 달아주겠습니다. 구체를 하나 만들어서 이렇게 위로 올려서 이런 식으로 귀엽게 만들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어때요? 귀여운 주전자 같나요? 그리고 이제 디테일을 추가해 줍시다. 디테일은 금색 라인을 달아줄 건데 여기 입구 아랫부분 손잡이 이렇게 추가해 줄 거예요. 일단 여기부터 원한체를 하나 만들어서 크기를 뚜껑 크기에 맞춰주시고, 그리고 다 통일된 느낌 주기 위해 두께를 다 통일해 줄 거예요. 내부 원을 0.5 정도로, 이 정도 크기로 다 통일을 해줄 거예요. 이렇게 맞춰서 이렇게 만들어주시고 금색으로 칠해줍시다. 좋죠. 그리고 복사해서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한지원 씨가 수상 소감을 했습니다. 이 수상 들어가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저는 이번 연구를 통해 매우 중요한 교훈을 얻었습니다. 연구의 중요한 것은, 내가 연구를 하는데 중요한 것은 당신의
이렇게 크게 맞춰주시고
당신이 얼마나 많은 커피를
그래서 이렇게 맞춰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바라보라. 저는
그리고 아랫부분에도 하나 만들어 줍시다.
그런 것보다 중요한 게 얼마나 오랫동안 커피 마셔서
복제해 주시고 이렇게 맞춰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손잡이는 어떻게 할 거냐면 손잡이를 복제해서 프로파일 꺼주시고
나 이거 약간 지금 데자뷰가 있어.
이렇게 옆으로 빼고 반지름을 줄여주겠습니다. 또 0.5로 이렇게 해주시고 다시 이렇게 둬주시고, 그리고 얘는 거울로 해서 반대쪽에 뿅 하고 나오게, 이렇게 만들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금색, 이렇게 주전자가 하나 완성이 됐고요. 주전자 쭉 선택해서 그림 만들어 주시고 이렇게 옆으로 옮겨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컵 만들 건데, 컵도 선반으로 이런 느낌의 컵 만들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컵에도 이제 손잡이를 하나 달아줄 건데요. 손잡이, 주전자 손잡이랑 똑같이 하나 만들어 줍시다. 이런 느낌 괜찮나요? 전체적으로 조금만 올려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을 보는 게 어떻게 보면 탐방 같은 경우죠. 일단 설명서를 젊을수록 읽지 않습니다. 25세 이하의 사람들은 훨씬 가능성이 낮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주로
얘도 컵에도 디테일을 좀 추가해 줄 건데,
고학력자일수록 설명서를 읽지 않지 않습니까?
자, 원한체 하나 추가해 주시고 이렇게 사이즈 맞춰주고 금색으로 칠해줍니다. 그리고 바닥에도 하나, 그리고 손잡이에도 디테일 같이 추가해 줍시다.
그래서 이제 지금은 약간 직관적인 UI나 애니메이션 같은 걸로 가이드를 많이 하고, 그리고 기능을 줄이고 핵심 기능을 좀 편하게 해라, 이런 위주로 하고 있고.
사실 옛날 게임 같은 경우 컴퓨터 게임은 그 게임 안에다가 모든 정보를 줄 수가 없어요. 마우스 오버를 한다 이런 게 결국 설명서였어요. 이 왼쪽에 무슨 버튼 어떤 기능이 가는 걸 마우스만 세 개나 써놔요. 그걸 보면서 이제 하는 재미가 있었어요.
어떤 게임이죠?
게임이었어요. 연결 FPS, 어드벤처 모든 게 다
옛날에는 게임 구조가 잘 돼 있던 시절에 삼국지
잘 돼 있는데 요즘은 마우스 오버랑 다
설명이.
네, 이렇게 만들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찻잔 컵받침을 하나 만들어 줄 건데요. 얘도 쭉 해서 그룹 해주시고 선반 하나 추가해 줍니다. 선반은 이제 컵 아래 사이즈 맞춰서 할 건데요. 네, 요런 느낌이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크기도 적당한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도 이제 디테일 한번 추가해 줍시다. 원한체 추가해 주시고 크기 좀 키우고 둘레는 0.5로. 네, 여기다 이렇게 맞춰주시고 얘도 금색으로 칠해줍니다. 이쁜데요? 그리고 하나 복제해 주시고 얘는 요 가운데 요 볼록 튀어나온 부분 디테일로 들어갈 거예요. 사이즈 맞춰주시고 조금 안으로 들어가게.
네. 네, 이렇게 찻잔까지, 컵받침까지 이렇게 완성해 줬고요. 그러면은 딱 요런 느낌입니다. 얘도 이렇게 그룹 만들어 주시고, 높이를 다 맞춰줄 건데요. 딱 이 평면에 딱 맞춰서. 네, 이렇게 주전자와 컵, 컵받침 세트가 완성됐습니다. 예쁘게 배치를 해봅시다. 이렇게 하고, 혼자 먹기는 좀 심심하니까 복제해서 이렇게 둘이서 먹는 걸로. 어때요? 좀 귀엽나요? 그리고 이제 컵에 차를 조금 넣어볼까요? 자, 차는 어떻게 넣을 거냐면 엑스레이를 다 켜주시고 추가, 선반 하나 추가해 주셔서 선반을 요 안에다가 이렇게 채워줄 겁니다. 그리고 무슨 음료로 할까요? 커피가 제일 만만하죠? 커피로 커피 컬러 이렇게 칠해줍니다. 좀 메탈릭을 좀 넣어야지. 메탈릭 넣고 불투명도를 조금 줄여서 음료수 느낌으로. 그리고 복사해서 친구 잔에도 채워줍시다.
그리고 X를 닦아주시면은 두 잔의 음료수가 찼습니다. 투명도를 조금 더. 네, 이렇게 찻잔과 차가 완성이 됐습니다. 어떤가요? 좀 티타임 한잔 할 때 딱 쓸만한 예쁜 티 세트 같나요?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는 더 재밌는 노마드스컬프 연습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